먼저 정성호 장관에 반발하는 현, 현직 검사 소개 좀 해주세요.
서울고검의 공봉숙 검사인데요. 검찰의 일원으로서 몹시 불쾌하고 부당하다. 검사를 못 믿어서 하겠다는 상설특검에 검사와 검찰 수사관 파견을 반대한다.
어, 그건 나도 동의한다. 어, 마지막은 나도 그러면 그건 동의해.
<laughs> 예.
어.
불쾌하고 부당하다. 창피한 게 아니라.
아, 진짜 대단합니다.
예.
자, 그리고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을 비판하는 현직 검사. 야, 이거 윤석열 정부 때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임성근의 사촌이기도 하고요.
아, 임성근 사단장의 사촌입니다.
부... 예, 부산지검의 박철완 검사. 공봉숙 차장 의견에 한 점 이의 없이 전적으로 찬성한다. 대통령이 특정 사건에 대해 사안의 성격을 규정하는 언급을 공개적으로 한 행위가 온당한지 깊이 고민했으면 한다.
아, 근데 나는 얘네들 보면서 윤석열 정부 때 김건희 사건 다 덮어주던 검찰, 그리고 그나마 조금이라도 김건희 수사를 하려다가 좌천됐던 검사들의 모습을 보면서는 어떻게 그렇게 잘 참았나 모르겠어.
그렇죠.
난 그게 이해가 안 가요, 도대체가.
네.
아니, 어떻게 공무원 아닙니까, 검사가. 공무원이 대통령을 이렇게 대놓고 비판합니까?
그러니까 그 자체가 결국에는 검사가 아니라 법복을 입고 있는 정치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음.